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건강하우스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누구나 알고 있지만 아침은 항상 너무 피곤한 나머지 챙겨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대학 연구팀이 40세 이상 성인 6,550명을 대상으로 18년에 걸쳐 연구한 결과 매일 아침 식사를 한 그룹에 비해 아침 식사를 안 한 그룹은 심장병, 뇌졸중 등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87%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질환을 포함해서 모든 원인의 사망률은 19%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건강을 위해서 아침을 먹어야 하는 이유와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토파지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오토, 스스로, phagy, 먹는다 라는 단어로 우리말로 하면 자가포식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을 먹는다는 뜻인데 쉽게 설명드리면 세포가 굶주릴 때 생존 본능으로 에너지원을 얻기 위해 세포 내 오래된 단백질이나 지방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 것인데요. 이 오토파지 자가포식의 활동을 촉진시켜주는 게 바로 단식입니다. 12시간 이상의 단식이라면 이 효과를 볼 수 있어 16대 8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루 24시간 중에 16시간은 공복 상태, 8시간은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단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침을 8시에 먹고 점심을 오후 2시 이전에 먹는다면 하루 두 번의 식사로 어렵지 않게 간헐적 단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주셔야 하고 자기보상 차원으로 폭식을 하게 될 경우 효과는 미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원대학교에서 연구한 논문은 식사 횟수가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식사 횟수가 증가할수록 스트레스, 우울, 자살 생각이 모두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여성의 경우 1식에 비해서 2식을 할 경우 스트레스가 66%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1식에 비해 3식을 할 경우 스트레스는 52%, 우울은 60%, 자살 생각은 50% 감소함을 규명하여 식사 횟수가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식사를 하는 것은 우리 몸이 생명을 유지하고 활동을 잘 할 수 있게끔 에너지를 공급하는 개념입니다. 아침 식사의 경우 전날 저녁 식사 이후로 에너지 공급이 되지 않다가 다시 시작되는 시기인데요. 영어로도 breakfast, break, 깨어지다, fast, 단식 단어가 합쳐져 밥을 안 먹은 상태를 멈추는 아침 식사를 말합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활동 에너지를 채우는 중요한 단계인데요. 잠을 깼을 땐 각성 상태가 되는데 뇌의 유연한 활동을 위해서 당분이 필요합니다. 이런 당분을 평소 아침으로 먹는 밥이나 빵에서 주로 섭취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먹을 경우 각성 효과도 있고 뇌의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이렇게 중요한 아침 식사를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뇨병, 뇌졸중을 예방합니다. 아침 결식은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을 저하시켜 당뇨병을 유발하는데요. 아침을 걸러 10시간 이상 공복인 상태가 되면 인체는 혈당을 올리려고 글루카곤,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중 글루카곤은 인슐린과 서로 상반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침을 안 먹을 경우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강동 성심병원에서 국내 성인 7,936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아침 결식이 당뇨병 전단계 위험을 26% 증가시킨다고 하는데요. 또한 글루카곤, 코르티솔 호르몬은 사람을 흥분시키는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과량 분비될 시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혈압도 높아지기 때문에 뇌졸중을 유발합니다. 두 번째, 학습 및 업무 능력 등 뇌기능이 향상됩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병원에서 무료조식 프로그램에 참가한 초등학생 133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출석률과 수학 점수가 좋아졌으며 전반적으로 성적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에 뇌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는 평균 400칼로리 정도라고 하는데요. 심장보다 3배의 에너지는 더 필요할 뿐더러 뇌의 신경세포는 수천억 개이며 시냅스 회로의 수는 1000조 이상이기 때문에 뇌활동을 위해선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영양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기능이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공부를 하는 수험생이나 직장인들은 아침밥을 꼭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세 번째, 체중 조절. 아침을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에도 좋은데요. 하루 중 언제 먹느냐에 따라 체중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다고 합니다. 식단을 구성하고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은 하루 총 열량을 5대 3대 2 비율로 먹게 하고 다른 그룹은 4대 6 비율로 나누어 먹게 했는데요. 3개월간 관찰한 결과 5대 3대 2 비율로 먹은 그룹은 평균 체중이 8kg, 허리둘레가 7.6 줄어들었고 저녁을 많이 먹은 그룹은 평균 체중이 3.3kg, 허리둘레가 3.6로 줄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는 하루에 총 열량을 적게 섭취하는 게 중요하지만 식사의 비율 또한 중요한데요. 아침 식사를 굶고 점심 식사를 하면 굶는 상태를 대비해 영양분을 미리 저장하게 되면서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합니다. 규칙적인 아침 식사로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야 몸에 비축되지 않고 거기에 운동까지 하면 금상첨화겠습니다. 하지만 주의점으로는 기존대로 점심 저녁의 섭취량을 유지하고 추가로 아침까지 먹게 된다면 살은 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아침 식사를 먹으면 위산 등 각종 소화효소와 호르몬이 분비되고 위장관 운동도 좋아지는데요. 아침 식사가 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변비 치료에도 좋습니다. 변비를 없애는 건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데요.
변비가 생기면 배설되지 못한 잔변이 뱃속에 쌓여 장 내벽을 통해 혈액으로 들어온 유해물질이 독소가 되어 몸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 이는 몸 전체가 조금씩 독에 노출되어 퇴행성 만성질병, 염증, 낭종종양, 관절질환, 피부질환, 간과 신장의 과부하를 야기하는데요. 우리의 장이 제대로 활동한다면 하루 최소 2번은 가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아침을 굶으면 젖산 등 피로물질을 생성, 피로감을 더 느끼게 되는데요. 포도당을 공급받지 못한 뇌는 지방을 분해하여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만들다 보면 젖산을 비롯한 피로물질까지 만들어 체내에 쌓이기 때문에 피로감이 가중되는 것인데요. 한국보건간호학회지에 수록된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결식한 대학생이 섭취한 대학생보다 학업 성적이 낮고 피로 정도가 높았으며 피로회복이 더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효과적인 피로관리를 위해선 아침 식사를 챙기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꾸준히 복용하셔야겠습니다. 여섯 번째, 마음을 평온하게 해줍니다. 아침을 안 먹을 경우 오전 내내 호르몬 중추 중 식욕, 감정 중추가 흥분을 하게 되어 정서가 안정되지 못하는데요. 아침을 먹을 경우 혈당량을 높여 생리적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상태가 유지되며 부산피질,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은 음식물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대사활동을 촉진하여 신체의 리듬과 정서적 안정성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영양학적으로 아침을 거르는 것 자체가 신체적으로 손해인데요. 단순히 다이어트만을 바라보고 아침 식사는 나쁘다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시작하고 건강하게 목표에 도달하는 것인데요. 식사는 가능한 규칙적으로 드셔주시고 살을 뺀다고 해서 거르기보다 제대로 챙겨 먹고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개 나는 2번밖에 안 먹는데 왜 꼭 3번을 먹어야 하냐? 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그냥 2번 드셔도 됩니다. 본인이 그게 익숙하시다면 2번을 드시거나 3번에 나눠서 드시거나 하셔도 괜찮은데 중요한 건 아침 식사는 먹는 게 좋다는 말인데요. 2번을 먹는데 점심, 저녁으로 먹으면 몸이 아침에 굶는 것을 대비해 영양분을 저장하기 때문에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아침에 비중을 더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